안녕하세요. 달걀 하루에 2개만 섭취하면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와 미국 달걀협회 보고에 따르면 하루 1개에서 2개의 달걀 섭취로 콜레스테롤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달걀 노른자에 함유된 레시틴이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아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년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근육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 중 40%가 근육에서 만들어지는데요. 근육이 부족하면 체온이 낮아지고 체온이 낮아지면 신진대사가 저하되어 면역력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 혈액을 떠돌아다니는 당이 제대로 연소되지 못하여 혈당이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의 75%는 근육에서 소비될 정도로 혈당 관리에도 가장 중요한 것이 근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근육을 유지하고 키우려면 당연히 운동도 중요한데요. 하지만 항상 강조하는 것이 이 근육을 유지하고 키워주는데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육을 유지해주고 발달시키는데 좋은 음식 하나 소개해드릴 건데요. 바로 이 계란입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사랑의 구독, 행복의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 계란은 근육뿐만 아니라 중년 건강을 책임지는 영양성분들이 엄청 많은데요. 진짜 이 손보다 작은 음식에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게 놀라울 뿐입니다. 사실 계란은 예전 시대를 살펴보면 부유한 집안에서만 즐겨 먹을 수 있는 고급 음식이었고 일반 사람들은 중요한 날에나 먹을 수 있는 귀한 음식 중 하나였죠. 계란의 성분을 살펴보면 충분히 귀인 대접을 받을 만한 음식임을 알 수 있습니다. 계란은 근육을 만드는 데 있어서 필요한 단백질을 공급해주는 훌륭한 음식입니다. 그 이유는 이 계란에는 양질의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들어가 있어 이 필수 아미노산이라는 것은 반드시 식사를 통해 보충해줘야 하는 아미노산인데요. 계란에는 필수 아미노산 9종류가 아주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여기서 필수 아미노산들은 한 가지만 부족해줘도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중요한 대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필수 아미노산들을 모두 충족시켜주는 계란은 아미노산이 만점인 음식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단백질의 소화 흡수율입니다. 아무리 아미노산 조성이 뛰어난 우수한 단백질 음식을 섭취하더라도 우리 위장에서 흡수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먹은 단백질이 영양성분으로서 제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단백질이 체내에 얼마나 잘 흡수되는지를 나타내는 이 단백질 흡수율까지 고려하셔야 되는데요. 계란 흰자는 다른 단백질 공급원인 고기, 생선, 콩과 비교했을 때 체내 이용률이 94%로 가장 높습니다. 단백질 섭취를 위해 일부러 힘들게 고기를 꾸역꾸역 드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그래요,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셨을 겁니다. 고기를 드셨을 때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은 계란을 드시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계란이 근육을 만드는 데만 도움이 되냐? 훨씬 더 많은 효능이 있는데요. 첫째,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그 인력이 약해지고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서 살이 빠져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워집니다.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한다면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서 근력을 키우고 지방을 태워서 체지방을 낮추는 것이 포인트인데요.
달걀을 하루에 2개만 드셔도 12에서 14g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에도 큰 도움이 되어 다이어트에 제격인 음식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 달걀 흰자에 들어있는 단백질은 흡수율이 높다고 설명드렸는데요. 계란 흰자를 먹고 나서 운동을 하면 먹지 않고 했을 때보다 팔다리의 근육이 월등하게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숙취해소 작용이 탁월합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는데요. 알코올이 분해될 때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달걀이 들어있는 메티 필수 아미노산입니다. 메티오닌은 숙취 해소제로 이미 사용되고 있는 원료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피로회복에 좋습니다. 달걀이 피로 해소 효과도 있다는 사실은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 달걀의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 중 발린, 류신, 이소류신, 아르기닌 등이 근육의 에너지원이 되어 피로를 해소시키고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고 근육이 유지되는 것을 도와 실제로 일본 홋카이도 교육대 화학에서 실시한 연구 결과를 보면 2달 동안 달걀 흰자 단백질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느껴지는 피로도가 낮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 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계란에는 혈관의 탄력을 유연하게 유지하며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레시틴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레시틴은 체내에서 거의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식사를 통한 위치가 필요한데요. 이 달걀을 드시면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계란을 가까이 하시면 뇌졸중과 심근경색 예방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되겠죠. 다섯 번째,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앞서 달걀에 레시틴이 풍부하다고 했죠. 레시틴이 우리 몸속에 들어와서 분해가 되면 콜린이라는 물질도 많이 만들어지는데요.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원료이기도 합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력 학습 능력을 높이는데 반드시 필요한 물질이죠. 이렇듯 계란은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계란은 거의 만병통치약 수준인데요. 하루에 달걀 2알만 드시면 보약이 따로 필요 없죠. 그런데 이런 몸에 좋은 달걀 어떻게 드시면 좋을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계란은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1단위 더 살펴보면 계란에 먹는 방법은 영양 섭취에 큰 차이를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계란 조리법인 이 프라이와 삶은 달걀을 비교했을 때도 영양학적인 관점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다만 계란을 프라이로 먹을 때는 기름이 첨가되기 때문에 가열된 기름 섭취가 걱정이신 분들은 삶아서 섭취하는 게 더 좋겠죠. 특히 반숙 상태 일대로 섭취하면 소화시간이 1시간 30분으로 소화시간이 짧은데요. 그만큼 소화도 잘 되고 속에 부담이 없습니다. 흡수 또한 잘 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위해 계란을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때는 포만감이 포인트인데요. 포만감을 유지하고 싶으시면 완숙이나 프라이를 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잘 익힌 달걀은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어 과식을 막는데 큰 도움이 될 수. 그럼 달걀은 언제 드시는 게 좋을까 궁금하실 텐데요. 시간 영양학적 관점에서 보면 달걀은 아침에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달걀에는 양질의 아미노산이 풍부하다고 했죠.
아미노산들이 우리 몸에 신진대사 작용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신진대사가 잘 되면 체내 에너지가 잘 만들어져서 아침부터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달걀과 궁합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토마토를 추천드립니다. 녹황색 채소인 토마토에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한데요. 특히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라이코펜이 풍부하죠. 라이코펜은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적절한 양의 지방을 가지고 있는 달걀과 함께 드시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계란에 부족한 비타민C와 식이섬유 높기 때문에 계란의 단점을 잘 보완해줍니다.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이 추천드립니다. 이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